한국판 아우슈비츠 형제복지원 사건. 길에서 잡혀갔어요. 이유도 없이요. 천구백팔십 년대 부산 길 가던 사람들이 이유 없이 끌려감. 부랑자 수용소라더니 실제로는 강제 감금 고문살인 시설이었음. 천구백팔십이 년에서 칠 년 부산 형제복지원. 가난한 사람, 노숙자, 심지어 길 가던 시민까지 이유 없이 끌려감. 최대 사천여 명이 좁은 공간에 감금. 폭력 강제 노동, 성폭행, 심지어 살인까지. 밥은 쥐 밥만큼 하루 십육 시간 중노동. 반항하면 구타, 탈출하면 맞아 죽음. 실제로 오 년 동안 사망자 오백십삼 명. 하지만 이건 공식적인 숫자일 뿐 실제 피해자는 더 많을 것이란 소문이 돌았음. 이 끔찍한 시설을 운영한 자 박인근. 형제복지원 원장이었던 박인근, 국가 예산을 횡령하며 개인 재산 축적. 경찰과 결탁해 부랑자 단속 명목으로 사람들을 납치. 천구백팔십칠 년 충격적인 사건 폭로. 한 검사가 내부 고발하며 사건이 드러나기 시작함. 온 국민의 충격과 분노. 그러나 박인근은 단 이 년 육 개월 형만 선고받음. 살인고문 혐의는 아예 처벌받지 않았음. 여전히 풀리지 않은 진실. 형제복지원 피해자들은 여전히 국가의 사과와 보상을 기다리고 있음. 진실을 밝혀야 할 마지막 퍼즐 조각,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